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현대 그랜저가 완전히 새롭게 공개되면서 왜 다시 한번 플래그십 세단의 기준을 바꿨다고 평가받는지 자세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니라 디자인, 실내, 성능까지 거의 모든 요소가 새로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한눈에 들어오는 것은 훨씬 더 당당하고 미래적인 이미지입니다. 전면부는 이전 세대보다 더 넓고 낮아 보이도록 설계되었고, 대형 parametric 그릴과 슬림하게 이어진 주간주행 등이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강렬한 첫인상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LED 라이트의 그래픽은 밤에 보면 마치 콘셉트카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줄 정도로 세련됐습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부드럽게 떨어지는 roofline 덕분에 대형 세단 특유의 우아함이 잘 살아있고, 크롬 라인과 새로운 휠 디자인이 고급감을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후면부 역시 변화가 큽니다. 좌우로 길게 연결된 테일 램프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은 차를 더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주며 전체적으로 젊으면서도 중후한 이미지를 동시에 잡았다는 인상을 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번 2026 그랜저의 진짜 변화가 느껴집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 정보 확인이 훨씬 직관적이고 화면 해상도와 그래픽도 매우 깔끔합니다. 소재 선택 역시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곳곳에 부드러운 가죽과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사용되어 손으로 만졌을 때의 감촉부터 확실히 다릅니다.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나 시간대에 따라 색상이 은은하게 변하면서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가 적도록 설계되었고, 통풍과 열선은 물론 상위 트림에서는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어 플래그십 세단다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여유롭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충분하고 reclining 기능과 전동 커튼, 뒷좌석 전용 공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owner driven뿐만 아니라 chauffeur driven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2026 현대 그랜저는 큰 진화를 보여줍니다. 파워트레인은 여러가지 선택지가 제공되는데 기본 가솔린 엔진부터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준비되어 있어 소비자의 취향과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개선된 가솔린 엔진은 출력과 효율을 동시에 잡았으며 가속 시에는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의 비중이 높아 연비가 매우 뛰어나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최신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변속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매끄럽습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이전보다 더 정교해져 노면의 잔진동은 잘 걸러주면서도 코너에서는 차체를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덕분에 운전자가 직접 운전할 때도 만족감이 크고 뒷좌석에 탑승했을 때도 편안함이 잘 유지됩니다. 정숙성 또한 크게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실내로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도 플래그십 세단답게 매우 풍부합니다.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 역시 한층 더 똑똑해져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주차할 수 있고 스마트 키를 이용한 원격 주차 기능은 실생활에서 상당히 유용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으로 스마트폰 연동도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를 해보면 2026 현대 그랜저는 기본 트림 기준으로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면서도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고급 사양이 대거 추가됩니다. 정확한 트림별 가격은 옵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경쟁 수입 세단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보여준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이 정도의 디자인 완성도와 실내 고급감, 그리고 최신 기술과 성능을 고려하면 가격 대비 만족도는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히 연식 변경 모델이 아니라 플래그십 세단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실내, 성능, 편의 사양까지 어느 하나 빠지는 부분 없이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을 찾는 분들뿐만 아니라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